우선 적당한 높이의 책상 위에 다리를 올려놓고 허리를 세운 상태로 천천히 숙여줍니다. 엉덩이 깊숙한 곳이 쫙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15초 정도 유지합니다. 이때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반드시 허리를 세워준 상태에서 그대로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반대쪽 무릎 위에 올려놓고 의자나 책상 높이를 조절해서 무릎을 책상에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한 손은 다리를 잡아서 고정하고 반대쪽 손은 어깨를 잡아서 반대쪽 방향으로 숙여줍니다. 어깨를 떨어뜨려준다고 상상하면서 허리를 반대쪽으로 숙여주면 허리 바깥쪽 부위가 쫙 늘어나는 느낌이 드는데 이 상태로 15초 정도 유지합니다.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반대쪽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 양손으로 무릎을 잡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들어 올리면 엉덩이 안쪽 깊숙한 곳부터 쫙 늘어나는 느낌이 듭니다. 허리는 세워준 상태에서 무릎만 천천히 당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15초 동안 유지합니다. 우선 양발을 벌려서 런지 자세를 취해준 다음 뒤쪽 발은 안쪽으로 돌려주고 같은 쪽 손을 그대로 들어 올려서 반대쪽 방향으로 쭉 뻗어줍니다. 이때 살짝 뒤쪽으로 뻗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 골반 앞쪽 부위가 쫙 늘어나는 느낌에 최대한 집중하면서 15초 정도 유지합니다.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고 천천히 늘려줍니다. 우선 바닥에 누워서 한쪽 무릎을 굽혀서 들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양손으로 정강이를 잡아서 무릎을 배꼽에 붙여준다고 상상하면서 그대로 당겨줍니다. 엉덩이 부위가 쫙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15초 유지해 보겠습니다.
우선 기둥 앞에 누워서 한쪽 다리는 무릎을 펴서 엉덩이를 붙여주고 반대쪽 다리는 무릎을 굽혀서 허벅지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복부에 살짝 힘을 줘서 골반을 고정하고 천천히 발을 내려주면 여기 허벅지 안쪽이 쫙 늘어나는 느낌이 듭니다. 15초 동안 유지합니다.